Hi.
호호호, 행복한 추석이구먼. 아이고 기분 좋아. 오늘 첼시 내 새끼들도 이겼던데 기분도 좋으니 아모림에게 용돈 한번 줘야 되겠구만. 모리마 모리마. 레크라 엘부지, 나 용돈 주세요 용돈. 히히히. 자, 모리마, 이 봉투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봐라. 너가 원하는 것이 들어있을 거요. 호호호. 왼쪽, 오른쪽, 아이씨 모르겠어. 오른쪽으로 가자. 이히히, 유임이다 유임. 역시 내 시스템은 문제가 없어. 선수들 멘탈이 문제였어. 호호호, 우리 모림이 이기긴 이겼구나. 그러면 유임, 역시나 우리 이네오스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어. 첼시에게만 승점 주면 그만이야. 야이씨 모림이 형, 암튼 추석에 승리를 가져다줘서 너무 고마워. 이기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서 미쳐버릴 것 같아. <laughs> 아무튼 다음은 리버풀전이지? 그런데 기대는 안 하고 있을게. 무승부라도 반드시 거두자.
Please, no.
Glory glory 쏭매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쏭맨유입니다. 어제 열린 EPL 칠 라운드 맨유 대 선덜랜드전, 맨유가 이 대 영으로 홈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네요. 이번 승리로 이 년 만에 홈 삼 연승을 기록했고 퍼거슨 경 이후 처음으로 오십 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 감독이 아모림이 되었죠. 특히나 경기에서 본인에게 맞지 않는 롤임에도 최고의 모습을 보인 셰슈코, 삼 선에서 묵묵히 볼 조율을 내준 카세미루, 어시스트를 기록한 은베모, 골을 넣은 마운트도 있었지만 홈에서 첫 선발을 하며 골키퍼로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인 센네 라멘스가 제 눈에는 상당히 띄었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은 라멘스가 이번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였고 어떤 퍼포먼스를 보였는지 선수 분석을 시작해보죠. 먼저 기본 정보 부분은 출전 시간은 구십 분, 어시스트는 영, 엑스에이도 영, 필드 플레이어 역할에서는 관여도가 거의 없었고요. 순수한 골키퍼 역할에 집중한 경기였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세이브 실점 방어 부분은 세이브 삼 회, 골 방지는 영 점 구사, 박스안 세이브는 이 회, 펀칭은 영 회, 런아웃은 일 회 중 일 회 성공, 하이 클레임은 이 회. 라멘스는 총 삼 회 세이브를 기록했고 그중 이 회가 박스 안에서 나왔네요. 골방지 영 점 구사는 약 한 골가량의 실점을 막아냈다는 의미로 매우 높은 방어 효율을 보여줬다고 보면 되겠고요. 런아웃 일 회 백 퍼센트 성공은 박스 밖 판단력도 우수했음을 의미하죠.
빌드업 패스 부문은 touches 오십이 회, 정확한 패스 사십사 회 중 십팔 회 성공, 키패스는 영 회, 롱볼은 삼십팔 회 중 십이 회 성공. 라멘스는 후방 빌드업에서 적극적으로 관여했지만 패스 성공률 사십일 퍼센트는 낮은 편으로 기록됐네요. 롱볼 삼십팔 회 중 십이 회만 정확히 연결되며 킥 정확도가 낮아 안정적인 전개가 어려웠던 경기로 보이죠. 전진 패스는 거의 없었고 대부분 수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clearing 성격의 킥이 많이 나왔다고 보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수비 경합 부문은 clearing 일 회, 공중경합은 일 회 중 일 회 성공. 수비 기여 중 직접 개입은 적었지만 공중경합 일 회 백 퍼센트 승리로 세트피스나 롱볼 상황에서 안정감을 보여줬네요. 태클이나 인터셉트가 없었다는 것은 수비 라인과의 거리 조절이 잘 되어 불필요한 개입을 줄였다는 의미로 해석되죠. 결론은 실전 기대가 영 점 구사를 전부 막아낸 세이브 능력은 경기 엠브이피급 활약으로 평가될 수준이었네요. 하이클레임과 공중경합 모두 백 퍼센트 성공, 박스 장악력과 판단력이 모두 뛰어났고 반면 패스 성공률 사십일 퍼센트, 롱볼 성공률 삼십일 퍼센트는 다소 아쉽죠. 종합적으로 라인키퍼로는 훌륭한 모습이었고 오랜만에 맨유의 골키퍼가 안정적인 후방 방어를 여실히 보인 경기였다. 그 중심에 라멘스가 있었다고 정리해볼게요. 그러면 라멘스의 움직임을 한번 볼까요? 라멘스는 맨유의 쓰리백과 라인을 끌어올리지 않고 주로 후방에 머물며 수비적 임무를 우선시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전반 사십삼 분 자카가 박스 밖에서 마음먹고 때린 중거리 슛을 안정적으로 선방 후 박스 밖으로 걷어내는 장면도 있었고, 후반 오십육 분 선덜랜드의 골키퍼가 길게 보낸 공을 브루노가 어중간한 위치 선정으로 라멘스가 결국 뛰어나오게 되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다행히도 상대 선수와의 박스 밖 경합에 있어 상대 선수의 헐리우드 액션으로 경고를 받게 되었죠. 후반 팔십구 분에는 상대 선수의 오픈 찬스에서도 여실히 선방을 펼치며 무실점으로 결국 클린 시트를 기록하게 되었네요. 즉 골키퍼의 본분인 안정적인 선방 위주의 퍼포먼스를 여실히 보인 라멘스의 모습이었다. 공중볼, 오픈찬스 등 위기에서도 믿음직한 수문장 그 자체였고 지난 칠월 리즈전 이후로 처음으로 골키퍼가 클린 시트를 보인 너무나 멋진 경기였다. 이러한 모습을 유지한다면 앞으로 맨유의 골키퍼 일 번은 라멘스가 차지할 확률이 너무나 높아 보인다 라고 정리해볼게요. 네, 저는 지난 영상들에서 라멘스에 대한 분석을 통해 분명 오나나보다 나은 선택이 될 것이다 라고 자신했었죠. 특히나 모든 지표에서 변방 리그인에도 상위 수치를 보임에 따라 괜찮은 선택이 될 거라고 했는데요. 뭐 이러나 저러나 클린 시트로 경기를 잘 마무리하여 너무나 행복한 마음뿐이네요. 골키퍼는 빌드업, 패스, sweeping 등 여러한 것들은 늘 항상 저는 이 순위라고 생각해요. 일 순위는 아시죠? 당연히 선방입니다. 슛을 방어하고 골을 먹히지 않으려는 능력, 이게 가장 일 순위겠죠. 그동안 오나나 바인드르는 이러한 모습에서 너무나 갈증이 느껴졌고, 물론 라멘스의 이번 경기가 첫 경기이긴 하지만 첫 경기부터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임에 따라 앞으로도 맨유의 단단한 후방을 믿고 맡겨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역시나 승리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모림의 경질설 이런 거 다 우선 뒤로 제쳐두고 이번 승리로 우리 팬들이 기쁜 마음으로 웃으며 명절을 잘 보낼 수 있게 되어 다행이네요. 이 기세를 가지고 다음 리버풀전까지 가보자고요. 아자! 그럼 여러분들의 생각 어떠신가요? 의견 편히 남겨주세요. 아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아, 하이프도 꼭 눌러주세요. 글로리 글로리 맨유 파이팅!
Glory glory 쏭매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